집행관들은 채무자의 주소지에 있는 게 채무자 소유라고 추정을 해버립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유체동산 압류와 경매에 대한 두 번째 시간이에요. 사실 이 전에는 어떤 절차로 일어났는지 요거보다는 오늘 말씀드릴 것들, 어떻게 막느냐, 뭐 억울한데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오늘 좀 말씀드릴 거예요. 억울한 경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유체동산 압류 경매에 대해서 억울한 경우들이 꽤나 있어요. 대표적인 사례를 두 개를 갖고 왔는데, 하나는 뭐냐면 내가 내 친구의 부탁으로 우리 집에 주소만 등록을 해준 거야. 얘는 여기 살지 않아. 쉽게 얘기하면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데 돈을 안 갚았어. 그러면은 어디 채권자들 집에 찾아오고 뭐 등기가 오고 이러면 무섭잖아요. 무섭잖아. 그래가지고 친구 집으로 주소를 옮겨놨는데 개인 채권자가 열이 받아가지고 유체동산 압류 경매를 신청한 거야. 그러면 <laughs> 집행관들이 우리 집에 오는 거야. 우리 집에. 얘는 여기 살지도 않는데. 그래가지고 막 딱지를 붙여놔요. 억울하잖아요. 너무 억울하잖아요. 이 얘 것도 아닌데 이게. 집행관들은 채무자의 주소지에 있는 게 채무자 소유라고 추정을 해버립니다. 얘 여기 안 사는데요? 그러면 집행 나오신 분들이 주소지가 여기 돼 있잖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안 산다고요. 아, 그러면은 대한민국에 우리가 유체동산 압류 경매하러 갔을 때 이 사람 여기 안 사는데요? 사는데 안 산다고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건 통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사람이 여기 살지 않는다는 거를 반박할 만한 자료들을 여러분들이 준비를 좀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우리 집에 주소를 옮긴 기간이 있을 거잖아요. 비교적 되게 최근이다. 그러면 우리 집에 있는 뭐 TV라든가 아니면 냉장고라든가 이런 것들이 얘가 주소 옮기기 전에 옛날부터 우리 집에 있었던 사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현장에서 사실은 주장하기도 힘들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은 이게 보통 이제 우리가 구매 영수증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인터넷에서 샀다면은 인터넷 구매 내역 같은 것들을 막 보여주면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바로바로 내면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지금 정신이 없어 죽겠는데. 그러면은 집행관들이 아니 나 모르겠고 일단 딱지 붙이고 가는 거야. 그러면 집행관 사무실에 집행에 대한 이의신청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분들이 한바탕 이렇게 전쟁을 치르고 가고, 나는 이제 너무 열받아가지고 친구한테 막 뭐라 하고, 그 다음에 네이버를 막 찾고 유튜브를 찾다가 이 영상을 보실 거잖아요. 집행에 대한 이의신청이라는 걸 어떻게 하는지 네이버에 좀 찾아보시고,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 있잖아요. TV, 컴퓨터, 식탁 이런 것들을 딱지를 붙이고 압류 명령표를 나한테 주고 갔는데 이거는 얘가 여기 들어오기 전부터 내 돈 주고 산 거다. 그런 것들을 구매 영수증이라든가 이런 것들, 친구가 우리 집에 주소를 옮기게 한 그런 사실들, 이의 신청을 하면 집행관 사무실에서 본 다음에 이 이의를 받아들여 주면 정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억울한 경우가 뭐냐면은 만약에 제가 엄마 아빠랑 살고 있는데 이거는 누가 <laughs> 봐도 우리 엄마 아빠 거야. 나는 이거 엄마 아빠 갖고 있는지도 몰랐어. 내 거를 뭐 내 방에 있는 컴퓨터를 압류하고 이건 모르겠는데 엄마 아빠 방에 있는 뭐 침대, 뭐 우리 집 식탁 내 거 아니잖아요. 그걸 압류하면 억울한 거잖아. 우리 엄마 아빠도 얼마 이제 엄청 두들겨 맞겠지만 어쨌든 억울하잖아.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제3자 이해소라는 걸 하는 거예요. 제3자, 이 채무자가 아니라 채무자랑 아무 상관없는 이 제3자가 이 강제집행은 이의가 있다. 우리 아들이 돈 안 갚은 건 알겠는데 왜 내 거를 네가 압류하냐고. 그거 이상하지 않냐. 우리 아들 것만 해라. 그런 소송을 제기하고 집행정지 신청을 하고 강제집행정지 신청서를 넣으면 대부분 받아들여지고, 그 다음에 제3자 이해소에서 판사님이 보시고 이 압류 결정을 취소시켜주는 목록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막는 법. 막는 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일 쉬운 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유체동산에 대한 압류, 가압류는요, 금지명령으로도 막을 수 있습니다. 금지명령 내용을 보면 개인회생 채권에 기하여 채무자 소유의 유체동산과 매달 지급받는 뭐 월급 뭐 이런 거에 대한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은 금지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는 채무자 소유의 유체동산 금지명령을 막을 수 있으니까 내가 너무 불안해. 그리고 개인 채권자가 있어. 솔직히 빨리 회생 신청하세요. 그래서 금지명령은 보통 신청하고 한 3일 5일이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금지명령 신청서를 보내주면 그냥 가요. 아니, 법이 못하게 돼 있으니까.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또 많은 분들이 급해. 내가 개인회생이고 뭐고 몰라. 나는 모르는데 갑자기 누가 나와가지고 우리 집에 막 딱지를 붙이고 갔어. 그럼 발등에 불 떨어졌으니까 그때부터 알아보실 거잖아요. 그러면 이 미친 듯이 빨리 개인회생을 준비하신 다음에 금지명령을 받을 게 아니라 중지명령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중지명령. 이미 여러분들의 유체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이 진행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지명령은 아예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는 게 금지명령이고, 중지명령은 진행되는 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회생 신청서를 넣고 금지명령 당연히 받고 기존 채권자의 진행되는 강제집행도 막으려면 중지명령을 받으시면 돼요. 근데 내가 회생을 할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 자격이 안 될 수도 있고, 그죠? 회생 신청 자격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내가 우리 집에 있는 요 침대고 뭐 TV고 다 가지고 가면 무슨 이사간 집도 아니고 집이 횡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걸 뺏기는 게 아니라 내가 매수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채무자들이 돈을 못 갚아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채무자의 배우자도 이거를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압류가 됐어. 그러면 압류 물품에 대한 가액들도 대충 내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경매하시는 분들 한 두세 명 정도 이렇게 들어와서 호가 경매를 한단 말이에요. 이분들도 뭐 미친 짓 높게 부르진 못할 거예요 아마. 대충 시세대로 부르고 혹시라도 또 배우자가 안 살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분들이 자기가 부른 그 최고가 금액을 사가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되니까 못 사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최종 낙찰자가 갖고 있는 돈에 한 1, 20만 원 정도 더 주고 채무자한테 파는 경우들도 있고, 또 채무자의 배우자한테 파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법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배우자의 우선 경매 신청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 호가랑 동일한 금액으로 배우자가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그 신청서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릴 테니까 와가지고 좀 보시면 될 거예요.
사실 제일 쉬운 건 전화하는 거거든요. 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유체동산 압류경매는 잘 실생활 잘 안 일어나요. 금융기관들이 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사채를 썼다거나 대부업체가 있다거나 그런 경우들은 연체가 조금 오래됐다 그러면 좀 조심하셔야 될 필요도 있어. 그 다음에 개인 채권자가 있다 그런 경우에는 유체동산 압류경매가 들어올 가능성이 꽤나 높습니다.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압류를 먼저 하고 압류하기 위해서 일단 이 집에 뭐가 있는지 봐야 되잖아요. 집행법원에서 열세 하시는 열쇠공이라고 저희가 보통 하거든요. 그분들 데리고 와가지고 안 열어주면 문 따고 그냥 들어와요. 그분들이 왔다 가면 왔다 갔는지 모를 정도로 그냥 눈에 보이는 정도의 어떤 그걸 압류하는 거지, 막 집에 와가지고 막 무슨 뭐 막 장롱을 뒤지고 막 이러지 않습니다. 그렇게까지는 안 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억울한 경우들은 말씀드린 대로 내가 억울하다는 사실을 충분히 현장에서 설명을 하시고, 그게 안 먹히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의 신청을 하시거나 소송을 하시거나, 그것보다는 오히려 궁극적인 해결 방법, 개인회생 신청을 빨리 하셔가지고 금지를 받거나, 이게 압류가 진행되면은 중지를 받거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당장 이걸 벗어난다고 해도 다른 식으로 채무자들을 엄청 추심 압박을 할 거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 방법, 회생이나 파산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있는 일은 아니니까 너무 불안해하지는 마시고, 다만 멍하니 있으면 완전 멘붕이 올 거예요. 법원에서 우리 집에 막 갑자기 막 들어오고 이러면 멘붕 안 오겠어요? 얼른 얼른 해결 방법 알아보시고 차근차근 서류만 준비하시면 뭐 회생파산 같은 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렇게 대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